아, 이 눈이야 잘 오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백산 도깨비 열심히 일하는 중에 태백에 지금 눈이 이렇게 바람에 흩날리고 있는데, 자, 이제 겨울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아, 그 직원이신가 보다.
네,
아, 맞아, 맞아. 저 가끔 그 가면 계시더라.
네,
어, 집에 잠깐 볼일 때문에 오셨나 보다. 음. 태화마트가 물건값이 싸고 좋아.
맞아요.
야, 예, 예, 예.
네, 야채가 좀 많이 나죠.
그, 저, 저도 저, 예를 들어서 트리오 같은 경우에도 막 큰 통을 사다 쓰거든요.
네,
그게 싸게 맥히죠.
그렇죠.
어, 어.
말통은 그 식당에서 주로 많이 쓰니까 음, 더 싸게 많이 나가죠.
따라 쓰면 되니까. 어, 어. 간장도 예를 들어 요만한 거 이래 사면은 뭐, 예, 사천 원인데 그거 한 통 사다가 보니까 한 통 반 더 정도 더 나오더라고.
네, 네,
맞죠? 음, 태화마트 그래서 인기가 있는 거야. 어. 그것도 아끼는 방법이거든.
네, <laughs> 그렇죠.
음, 어. 걔 우리는 막 간장도 한 통, 트리오도 한 통 그래 사놨어.
말통으로.
예, 말통으로. 어. 음.
음,
이 날씨가 얼씨년스럽다.
날이 추워가지고. 저녁에는 길이 얼지 않을까 싶어요.
얼, 온다고 봐야 돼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
아, 또 어제 저렇게 생긴 차가 저 유일사인데 보니까 처박았던데.
네.
어, 눈길이 미끄러지면 큰 차고 뭐고 소용없어.
우리 외달차도 나랑지 올라가다가 그 거기에서 저거 해가지고
야. 어, 아유, 멀리 가네.
저 공군부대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아, 아이고, 맞아. 거기 또 물건을 많이 들여놓기 때문에 안 갈 수가 없지. 뭐 오천 원씩 가지고 못 가잖아요, 솔직히.
아이고.
어.
<laughs>
기름값도 안 나오는데. 음.
기본 뭐 몇십만 원.
근데 경치가 여기가 고래 좋더라고, 여기로 가보니까 여기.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이쪽에 뭐 골짜기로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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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절벽이 사진빨이 그렇게 잘 받는 곳이에요, 여기가.
네,
요게. 참 유튜브 하느라고 꼴짝이 꼴짝이 안 가본 데가 없네. 아이고, 참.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삼척 꼴짝이, 정선 꼴짝이, 영월 꼴짝이. 아직 그렇게 생겼는데도 반도 못 갔어요, 아직도.
네,
제대로 보려면. 반이 뭐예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요, 제가 아시겠지만 주로 하는 데가 태백, 정선, 영월, 삼척이 폐광지 사개 시군이거든요.
네, 예.
이 골골이 마을마을 다 댕기려면 아마 거의 평생 댕겨야 돼요. 제대로 보려면. 야, 이 삼척이 큰 동네는 큰 동네야.
골짜기도 많죠.
예, 실제로 삼 개 시가 나왔잖아요.
네, 네,
삼척에서. 동해시, 태백시, 삼척시.
네.
이 세 개의 시가 생긴 그, 저 쉽게 말하면 근본이 그 삼척에서 나왔거든요. 옛날에 저 황지도 삼척군 황지읍이었어요.
그 철암도 군으로 바뀌었잖아요.
예, 예, 삼척이었어요. 예.
한때 저 삼척의 전성기 때 인구가 뭐 육십만 명이었다 하던가? 그 동해 삼척 태백이 합쳐져 있었을 때 큰 동네였지.
네. 땅덩어리가 넓죠.
예, 넓어요. 그 태백도 옛날에 그 저, 저 황지, 황지였었는데 저 안동하고 삼척하고 막 싸웠다잖아요, 서로. 그 장성 쪽에 저 경상북도에서 와가지고 말을 지금으로 말하자면 세금 내놓으라 그러고,
커브에 주의하세요.
네.
강원도 삼척에서 저 우리 땅인데 왜 너가 내놓으라 하냐고 싸워 막 싸웠대요, 아주. 어. 그 옛날에 저쪽에 가면 저 소천이라고 있어요, 소천. 저 봉화 쪽에.
저기 봉화 있잖아요.
예, 소천면. 그 소천 관할하는 저 관리가 와가지고 저 쉽게 말하면 세금 내놓으라고 막 이러면은 삼척에서 올라와가지고 막 서로 싸우고 막 이랬대.
예.
왜 남의 동네에 와가지고 저 세금 내놓으라 하냐고 이러면서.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영월도 땅덩어리 넓지 않아요?
영월요?
영월도 넓은 것 같은데.
영월도 넓죠. 넓어요.
그, 어, 산도 많고 이래가지고.
야, 산도 많고. 나 영월 쪽은 아직도 거의 못 가봤어요. 영월 동강 정도만 갔다 왔지. 이제 한번 그 영월 그 가시면은 그 왜 천문대 있잖아요.
예, 예.
별마로 천문대. 그 뒤에 골짜기가 그렇게 좋아요. 그쪽에 가보면.
어, 별마로 천문대는 가봤는데.
산길도 막 어떻, 어떻, 전망이 좋죠.
아니, 그, 거기는 이제 지대가 높잖아요.
예. 예.
그래가지고 밑에 이렇게 내려다 보면은, 그럼요.
강도 보이죠?
경치도 좋고.
오, 동강도 싹 보일 거예요. 음.
천문대 안은 못 들어가 봤어요.
아, 그 전망대 자체에서도 전망이 좋아요.
그냥, 그냥 이제 그 지대가 높다 보니까 거기가 이제 밑으로 다 이제 내려다 보니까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laughs> 그냥 예, 산 쪽, <laughs> 산, 뭐, 계곡,
그렇지. 영월 시내도 내려다 보이나? 아, 그 정도는 아니구나. 그 강, 동강 쪽이 보이는 모양이네. 음. 아, 전망이 좋을 거야. 거기서 보면은. 이제 한번 거기, 그걸로 해가지고 마차, 마차, 그 영월 마차 있잖아요.
예,
그걸로 가면 경치가 좋아요.
저기
어. 골짜기.
영월 쪽은 우리 캠핑 자주 다니다 보니까
음.
골짜기마다 좀 한 번씩 찾아다니거든.
음. 영월도 한동안 그 때 막는다 그래가지고 난리가 나고, 아유. 여기 혹시 백병산 가보셨어요? 백병산?
아니요, 산은 안 가봤어요.
야, 백병산 좋더라고요. 놀랬어요, 아주. 저 백병산에 가면은 꼭대기 약간 가기 전에 한 사오백 미터 지점에 보면은 막 이렇게 막 절벽지대가 있거든요.
네.
깎아지는 절벽인데 백병산이 흰 병풍을 확 둘러놓은 듯하다 해서 백병산이에요, 이게.
저는 그냥 눈으로 봐도 그림인데.
예. 좋더라고, 아주.
저는
그 나중에 혹시 시간 나시면요, 그 함백산 도깨비 치시면 그 백병산 그 나와요.
예, 예.
정말 좋아요. 한번 봐봐요. 그 가면은 마고, 마, 마고산성 하는 데가 있거든요. 마고산성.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막, 뭐라 해요? 칼로 삐진 듯이 막 삐죽삐죽한 그런 저 바위가 이렇게 서 있는 데가 있어요.
약 오백 미터 육십 킬로미터 고정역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저, 저 바위가요.
야, 아, 좋더라고 아주. 저 가면 호랑이 바위라는 것도 있다니까. 옛날에 저, 요 통골에 가면은 요 바로 요 군부대 그 안으로 계속 들어가면 통리 부잣집터가 있어요.
예, 예.
부잣집터. 근데 그 집이 뭐, 뭐 어마어마하게 큰 집이었는데 한 삼십 년 전인가 뜯겼다 그러더라고. 나무가 이랬대.
잠시 후 오십 킬로미터 고정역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그 집은 그 호랑이가 하도 내려와가지고 그 본 사람들 얘기하면은 판자를 넓이가 이만한 걸 친 두께가 이렇대요. 소무로 갈까봐. 근데 태백 사람들도 백병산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백병산 저기
예, 예.
저는 이제 원래 고향은 여기가 아닌데 그 신랑이 여기 살아가지고
예.
커브에 주의하세요.
아,
신랑이 옛날에 가봤다.
음, 그 실, 예, 올려다 봤겠지.
그냥 나는 그냥 밑에서 그냥 <laughs> 쳐다 올려다
아. 근데 사실 좀 산이 의외로 힘들어요, 올라가 보면.
저기 그 어디지?
길어.
그 구사리 그 마을 그 산도 좀 험하다고 들었는데.
예, 예. 아, 구사리 뒤로 올라가는 산.
예, 예.
아,
그게 저기 산소가 옛날에 거기 있었.
아. 맞아, 그 구사리 그 뒤로 산길로 올라오면, 예, 백병산에 올라올 수 있어요. 근데 백병산이 가보니까 그 산 자체는 그렇게 멋있는 산은 아니더라고. 두리뭉실한 게. 뭐 태백산이나 함백산처럼 그냥 둥글둥글한 산이에요. 근데 백병산에서 내려오는 골짜기가 어딘가 하면 저 백, 백산초등학교 혹시 아세요?
예, 공교.
그 뒤에 그 골짜기 올라가면은 승용차는 좀 가기가 힘들고, 그 위에 올라가면은 그 저 적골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예,
적골요.
예.
그 붉을 적자 골짜기 골짜기 적골이라 그러면 모양인데, 아, 이거 단풍이 그렇게 좋더라고 아주 그게. 근데
나는 우리 우리 집 앞에 단풍이 제일 이쁜 줄 알았는데.
아, 그거 이쁘죠? 이뻐 이뻐 이뻐. 아, 그거 진짜 이뻐 그건.
그, 음.
근데 딱 그 구간만 단풍이 그렇게 잘 나와가지고
아유, 저, 저, 올해는 근데 사실 별로였죠.
좀 그렇죠.
그 전에 비해서, 그죠?
네.
그 이상하게 올해는 그 전만 뭐 하더라고.
왜냐면 거기 잡목이 좀 많아서 이게 동에서 좀 관리를 좀 해줬으면 하는데 관리가 잘 안 돼가지고
아, 예, 어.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그러면 안 돼.
잡목은 좀 뭐 자연 훼손 같지만은 그냥 잡목 좀 솎아내야 되는데 그래야죠.
예, 조금씩 삭, 솎아내야 돼. 예. 솎아내고 아니할 말로 단풍나무 좀 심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좀 그렇게 만들어.
고정역 이동식
다 그런데 뭐.
해야지.
그 진짜 맞는 말씀이야. 제가 볼 때도 그 단풍나무 사이사이에 좀 보기 싫은 거는 좀 몇 그루씩 솎- 솎아내야 돼. 그게 제가 알기로는 석공 땅이에요, 이거.
맞아, 거기 석공
예,
잠시 후 육십 킬로미터 고정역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그 개천
예, 건너로. 나 거기 저, 그 위에 시루봉도 올라갔다 왔어요.
어, 시루봉 저도 <laughs> 한 번씩 올라가요.
그 사진 찍느라고.
<laughs> 집 앞이라서.
올라가요? 그 위험해요, 그게. 저 위에는. 그 바위산 꼭대기까지 올라가 보셨어요?
아, 그 산 꼭대기까지는 못 올라가요.
이래, 이래. 가지 마, 이거 위험해요.
위험해서 못 올라가고 그냥 그, 그 밑에.
떨어지면 죽겠더라고, 아주. 등산로 정도만.
예, 예,
음, 맞아. 내가 그, 저, 꼭대기에서 저 상처럼 아파트 보이는 쪽까지 갔는데 상당히 위험하더라고요.
예.
막 밧줄 타고 올라가야 돼, 그게. 근데 시루봉도 그 우리가 몰라서 참 이쁜 산이에요, 사실은.
거기 옛날에 뭐 전설이 있던데.
오,
뭐 무슨 여자가 뭐 누워 있는 그 형상으로.
예. 형상이라고?
예.
하하. 그 밑에 가면 그 동굴 그것도 있잖아요. 그 저 서낭당 같은 거 있잖아요, 저 밑에.
응.
음. 아, 시루봉도 그 전설이 맞아 있어. 또 뭐 떡시루처럼 생겼다 그래 시루봉이라기도 하고. 그래도 장성 가서 손님 내려드리고 또 콜 받아가지고 돌아오니까 어쨌든 왕복은 했네. 택시 기사들 제일 좋은 거 아닙니까?
저,
어. 한 바퀴 돌아오면서 모시고 오는 거.
아, 차를 가지고 나올라 했는데 차가 저, 저기 타이어가 많이 닳아가지고 교체를 못해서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위험해서. 어.
지금이야 상관없는데 밤 길이 얼까 길이 얼까 봐 못하겠어.
그 밤에 눈이 많이 오게 되면은 요새 차들 처박는 차들이 많아요, 아주. 어제 아래 저 유일사 갔는데 큰 차가 하나가 산으로 올라가 버리더라고. 그 유일사 백단사 혹시 아세요?
백단사 예, 예,
백단사 그 주차장. 그 길이 내려온데 보면 이렇게 옛날 그 버섯처럼 생긴 집 있잖아요.
예, 응, 응,
가드레일 타고 올라가 버린 거야.
응.
어휴.
그건 뭐 우리 또 삼척으로 왜 내려가다 보면 고개 있잖아요.
예.
고개. 거기서도 점프가 뭐 피곤했는지 들어누워 있더라고.
예. 아이고.
어, 기사, 기사는 안 다쳤대.
그 문제는, 그 문제는 지 혼자 드러누워 있으면 되는데, 다른 차를 덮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
응.
어휴, 끔찍해.
어, 근데 그 다행히 혼자 들어누워가지고 저기 석회석을 실었는지 뭘 실었는지 그게 확 쏟아놨더라고.
음, 다행이네. 하하. 뭐, 사람 안 다쳤으면 됐어.
사람은 안 다쳤네.
어, 다행이네, 다행이네. 다행이야. 아이고, 다 왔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여기 세워드리면 되려나?
예, 여기 세워주시면 네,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요리 나가게. 조심하세요. 미끄러운데 조심하세요.
네.
예.
아유, 재밌었네요.
음. 이제 이야기하면 금방 온다니까.
네.
예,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예. 예.
현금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예, 태백시에 그 눈이 이렇게 슬슬 이렇게 내리고 있는데, 이 도깨비가 그, 어, 생업을 위해서, 예, 나름대로, 지 나름대로 열심히, 예, 이곳저곳으로 지금 이동을 하면서, 예, 돈을 벌고 있습니다.
자동차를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이제 겨울이 점점 깊어지고 있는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예, 건강관리, 예, 건강하시기를 한번 기대를 하면서, 자, 이리로 저리로, 아이고, 떠도는, 예, 택시기사의, 예, 일상을 따라서, 예, 한번 주저리 주저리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이게 눈이 뭐 많이 오는 것도 아니고 적게 오는 것도 아니고 아주 묘하게 눈이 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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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은 그래도 길거리 행인이 좀 보이긴 보이네.
이 법안은 통과가 됐는데 남은 절차라든가 발효 시점 같은 건 어떻게 되나요?
어, 발효, 이 시행령은 저기, 저희, 그러니까 이 법이 시행이 되는 건 일 년 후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지금 이제 법에서 예를 들면 통계를 마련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이 통계를 구축할 건지에 대한 이제 시행령 시행 규칙이 나와야
예.
정처 없이 떠난 몸이.
되고요. 그다음에 뭐 피해자 지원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로 해서 시행령 시행 규칙을 만드는 그런 일들이 좀 진행이 될 겁니다.
그 과정에서 아까 좀 아쉬웠던 부분들, 남성이 배제되는 이런 게 조금 고쳐질 수 있을까요?
일단은 저는 오히려 이렇게 이제 남성들이 막 문제 제기하는 게 저는 오히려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왜냐하면 이제 남성들도 왜 폭력 당하는데 왜 여기 기본 통계에서 내가 어, 구제받, 도움받을 수 없느냐, 남성도 넣어달라 그런 의견이 있기 때문에 그런 힘을 모아서 어, 제가 원래 하려고 했던 그 개정안으로 어, 그 안을 중심으로 해서 개정안을 만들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더불어민주당의 정춘숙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핫뜨는 청원 김정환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잠시 뒤 이 부에서 각설하고 준비되어 있습니다. 노변의 시사걱정도 함께 하시겠습니다. 뉴스 들으시고 잠시 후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이게 뭐야, 한 시가 다 돼가니? 한 시가 다 돼가.
케이비에스 오십팔 분 날씨. 눈구름대가 빠르게 남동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지금은 경기 남부 일부 지역과 강원도 남부 지역과 산간 지역, 또 충청 북부 지역과 경상북도 지역을 중심으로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자, 비 오는, 어, 태백, 아니, 비 오, 비란다.
중부지방은 일 센티미터 안팎으로 눈이
자, 눈 내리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삼 일 오후 한 시경, 어, 태백시 일대 주행 영상 여기서 맺습니다.